아니 상대 미드 카타리나인데 우린 씨발 이 새끼들 뭐야? 미드 카이사 top 바루스 그 지랄하네? 3원딜 밀리오 더하기 뽀삐? 이제 이니시 누가 하냐 하는데 사실 이니시 내가 하면 되긴 해요, 여러분들. 뭐 이니시는 바루스 궁도 있고. 근데 이게 이런 픽들의 문제점은 이런 걸 안 하던 새끼들이 이런 걸 한다는 게 문제야, 형님들. 뭔 말인지 알죠? 이런 걸 하던 새끼들이 하면 아무 문제가 아니야. 이거 봐봐. 그냥 쳐 나갈 거면서 다찌 유도나 하고 그냥 고추 떼라 이 새끼들아 그냥. 어? 여자일 수도 있지 않나 하는데 여자일 확률은 근데 사실은 현저히 낮죠. 제가 이게 남녀를 이제 비교하는 건 아닌데 그냥 팩트가 여성 시청자나 여성 유저분들이 티어가 높을 확률이 압도적으로 낮지. 나는 근데 그게 좀 신기한 것 같아요, 여러분들. 이게 분명히 lol을 엄청나게 많이 하는 여성분들도 많을 거거든요. 근데 왜 여성분들은 티어가 낮을까? 그 왜 그럴까? 님 아내한테 물어보세요. 왜 이렇게 못하나고. 아니 저 새끼 뭐 어디서 싸대기 한 대 맞고 왔나? 말하는 꼬라지가 와 저라누? 어? 님 아내한테 물어봐? 네 아내한테도 물어봐라 이 새끼야. 어? 이런 새끼가 그냥 말하는 게 이게 없어요라고 그럴 수 있죠. 아니 여러분들 근데 방금은 그냥 진짜 궁금해서 물어본 거야. 진짜 뭐 비하의 목적이나 그런 거 아예 없었습니다. 근데 저 말도 틀린 말은 아닌 게 우리 와이프도 존나 못해요. 브론즈임. 엥 체리님 골드인데 이제 골드 찍었다 떨어졌거든요. 아 근데 체린이가 그 골드 찍을 때 유미만 해서 찍었거든요. 근데 진짜 거짓말 아니고 유미 너프 되자마자 브론즈 갔어. <laughs> 없으니까 하는 말인데 이게 유미 너프 되자마자 바로 브론즈 가더라고요. 이번 판에 근데 여러분들 우치하 마다라는 둘째치고 뭘 해야 되죠? 상대 조합은 너무 아름답고 우리는 이 좆 같은 것만 나오는데 왜 두 판 연속 이딴 것만 나오는 거야? 이거 니네가 먼저 시비 걸었다. 총 든다. 총 들어. 좋아요. 이러면은 정글이 잭스네요. 그죠? 잭스 정글의 top 렝가. 상대방 조합도 좀 안 나오는 게 많이 나오긴 했네. 뭐야, 렝가가 정글이네? 잭스가 정글. 대머리? 이 사람 레고님 아니야. 아니 대머리를 만났네? 아, 상대 미드 유칼인데? 유칼 뭐야? 아니 근데 이 사람이 이게 지인이 아니야? 이거 권지인 아닌가? 아니 바루스가 권지인이라고? 아 그래? <laughs> 우리 미드가 권지인인 줄? 어쨌든 권지인이 있는 건 찾았습니다. 어떻게 찾았누? 이호진 권지인 레이더 발동. <laughs> 아니 야 우리 대머리님도 역시 라인전 잘해. 어? 또 원조 럼블 장인이잖아요, 그죠? 럼블이 이렇게 핫해지기 전부터 럼블을 하던 네 대머리씨. 형 말하는 거지. 아 아니야, 이 사람 닉네임이 진짜 대머리임. 근데 저분도 탈모라고 제가 듣기는 했는데 <laughs> 듀오 아니야. 어? 아 씨발. 어? 아 이게 스턴을 맞네. 스턴을 피하려고 쓴 플래시였는데. 아 씨, 이거를 씨. 오? 오? 오 6렙이라? 젤리 먹으면서? 역시 자크 장인! 기가 막혔고.
좋네요. 아, 근데 이런 거 잡을 때 스마 쓰지 말걸 그랬나? 그래야 이게 우리가 전령을 가잖아, 그지? 아, 이게 존나 고민이야 이게. 그래도 게임 분위기가 막 그렇게 나쁘진 않아요. 렌가가 잘 크고 있는 건 아니라 가지고, 그죠? 빼야 될 것 같은데 친구야? 나 간다? 이건 빼는 게 맞겠지? 친구야? 아, 같이 싸워줄 걸 그랬나? 아씨. 아니야, 아니야. 호진아, 넌 잘했어. 넌 팀을 믿었어. 그냥 팀을 믿었을 뿐. 그렇지. 아주 아름답고. 야, 근데 잘한다 이 사람. 이 사람 잠깐만 얘들아. 이거 살짝. 이번엔 그래도 아까랑 다르게 피했습니다. <laughs> 이번 판에. 아니 근데 얼건 그브 어떤데? 어? 나 얼건 그브 한번 해봐야겠다. 뉴메타 연구소 아닙니다. 본캐 솔랭이에요. 이 판에 여러분들 내가 얼건을 간 이유가 상대 렌가가 너무 빡 극딜이에요. 그래서 내가 템을 좀 이렇게 섞으면 렌가가 진짜 할 게 없지 않을까 싶어서 한번 가보고 있습니다. 님들 근데 그럴 거면 신파가 더 낫지 않아? 아니야, 얼건 가자. 일단 간 김에 가자. 신파 그브 괜찮았을 것 같은데. 어허. 이런 얘네 poking 좀 따가운데? 야, 이거 자꾸 맞다가는 너무 따끔따끔 하겠어. 어머 어머 어머. 아, 근데 방금 우리가 딜이 모자랐던 게 원딜이 뒤지고 시작했어. 뭐에 뒤진지 모르겠는데.
아, 근데 진짜 이 새끼들 사고뭉치들 진짜. 아이, 좀 그만 좀 죽어 얘들아. 좀 정돈된 한타를 좀 해보자. 씨발, 전부 뭐 누구 하나 잘리고 시작해 게임이. 그냥 욕먹지 얘들아. 그냥 용 치는 게 좋을 것 같은데? 다 죽었는데? 얘들아? 이제 가자 가자 가자. 좋은데요? 결과적으로는 아주 아름답고, 여기서 이제 도끼까지 가서 튼튼하고 그럴 수 있다고 봐요. 체력 3000. <laughs> 상대는 이번 용에 올인을 할 것 같은데. 뭐야, 쟤네 올인 안 해? 이거 네 번째 드래곤인데 얘들아? 좋아. 딴딴 그레이브즈. 아, 이거 요즘 유행하는 게 아니고 그냥 제가 한번 가본 쓰레기템입니다 사실은. 근데 저기 AD 비중이 높아서 나쁜 것 같진 않아 형님들. 그냥 준수하다. 사실 이 판 뭘 가서도 이겼다. 힘이 잘해가지고. 아, 새끼 이거 뒤져가면서까지 저격을 씨. 고생했습니다 형님들. 아이고, 우리 팀 서근하이 잘한다잉. GG. 근데 내가 볼 때 얼건보다 신파가 낫다. 어? 그러면 근데 솔직히 뭐 내가 엄청 잘해서 이긴 건 아니지만 상대 정글보단 내가 나았다. 그지? 오브젝트 컨트롤도 그렇고 저 새끼 정글보다 내가 잘했으면 그럼 됐지 정글러는. 좋습니다 형님들. 저거 오줌만 한 번만 싸고 와서 방광 터질 것 같거든요? <clears throat> 아유 형님들 미안합니다. 쉬 싸고 오느라고 좀 늦었네요.
호진님 방송 화면 채팅 좀만 길게 쓰면 오른쪽 잘려 보이는데 조절 안 되나요?
이거 뭐야? 제가 이런 사람들 때문에 일부러 자르게 해놨습니다. 왜냐면은 그래야 이제 한 번씩 더 언급되고 1,000원씩 쏘고, 이 전략적인 잘림이다. 이게 좀 이게 조금씩 불편하게 만들어가지고 한 번씩 언급되도록 설계를 한 거라서. 아, 그래도 이호진 방송 보고 마오 세주해서 어제 7연승 했다고. 오케이, 7연승이니까 7,000원 받을게요. 어쨌든 축하드립니다. 전 3연패 했네요. 님 손가락 때문이고요. <laughs> 내 알바 아니고.
잠피님 감사합니다. 롤방송 클템이랑 호진이랑 두 명만 보는데 둘 다 마오만 하네 키키키요.
아니 클템형님 마오랑 내 마오는 플레이하는 리그가 다르다고. 다른 마오야. 아, 클템형님도 마스터예요? 아 진짜로? 아니 언제 그렇게 많이 올렸냐 클템형님?
젠장 믿고 있었다고.
아, 이건 나쁘지 않은데요? 이거 둘 다 따면 개이득인데? 따질 것 같은데 왠지? 나쁘지 않아, 나쁘지 않아. 아 근데 우리 top이 또 솔킬 당했네. 하하, 이 사고뭉치 녀석들. 좋네요. 그래도 뭐 어렵게라도 땄으니까 다행이다. 위에 뭐 하고 있으면 아래쪽 터지고, 아래쪽 터지면 위 터지고. 이거 갔는데? 이거 우리 텔 있잖아. 이거 우리 지금 우리만 텔 있는 타이밍이라 사실 해야 되는데. 아 근데 좀 빨리 걸었어 친구야. 아니 이게 아 그래도 뭐 이길 수만 있다면 상관없는데 어떻게 되나? 이거 누가 걸었어 방금? 아니 좀 기다리지 씨. 아니 좀만 천천히 기다리면은 대자연의 마수 쓰면서 덮쳐야 되는데 이게 이놈의 새끼들. 아! 아! 어이가 없네 진짜 게임 씨. <laughs> 아니 괜찮은데요 여기까지는. 좋은데 이게 한타의 마오카이지. 어디 그냥 근본도 없는 정글 캐릭으로 이 교전을 이기려고 그래. 쟤네 왜 위쪽으로 가? 얘네 위쪽으로 간다. 아 이거 천천히 가. 이거 야 쟤네 가는데? 일단 미드에 까자. 그럼 미드에 까. 대신에 이러면 대신 미드에 깔면 되는. 아 이 새끼도 안 갔네? 이러면은 그냥 미드 원박치기 하고 끝났잖아. <laughs> 이런. 괜찮아요. 근데 우리가 용이 우리가 시야 따놓은 상태 그대로라 괜찮습니다. 어? 아, 야, 이거 너무 별론데?
아니 뭐해 르블랑아, 이거 왜 들어가서 죽어? 아니 근데 이거는 근데 사실 르블랑도 할만은 했는데 연계가 너무 잘 됐네, 그죠? 막 배치기 맞고 하늘에 가고. 아니 내가 이래서 그냥 오늘 르블랑을 좀 싫어한다니까 님들 진짜로. 오늘 만난 르블랑들은 다 저래. 이게 르블랑을 원래 안 하던 애들이 좀 많이 하지 않나. 이 오늘 만난 녀석들 이거 그래도 이런 거 따주면 좋은데? 이것도 좋은데? 이러면은 바론? 바론? 좋아. 좋은데? 여기까지는? 야 이거 근데 렌가 안 오면 약간 끝낸다 마인드도 할만하지 않나? 그건 안 되나? 오, 저것도 이겨줬고. 마오카이 안 해봤는데 너 때문에 어떻게 하는지 대충 알겠다고요? <laughs> 님들 근데 진짜 억간게 한 2, 3일 최근에 많이 했을 뿐이지 원래 마오 이렇게 막 자주 하진 않았습니다. <laughs> 뒤에 뭐 얘네, 갑자기 얘네 우리 집 뒤에 있음 얘들아. 뭐야, 야, 어디 나라가, 얘들아, 이게 뭐고, 뭐 어떻게 된 거고? 일단 뭐 좋은 거 같다잉? 좋은 거 맞아? 좋은 건가? 그렇지, 승리! 야, 투텔 타면 끝나나? 끝나겠는데? 야, 끝낼만해, 끝낼만해. 아, 근데 안 끝나. 씨발, 아펠 살아나네. 이거 안 끝나, 안 끝나. 화면 밖에 아펠까지 보고 궁을 썼냐고 하는데, 근데 이제는 감각적으로 알아. 근데 제가 감각적으로 알기보다는 마오카이 궁이 그냥 사거리가 미친놈이라 대충 쏘면 다 맞습니다. <laughs> 얘네 왜 싸움 연애야, 너네? 근데 잠깐만. 이건 이겼다.
좋은데요? 미드가 하면 끝이네. 나이스 얘들아, 나이스. 상대가 좀 급했네. 이호진의 마오카이에 아무것도 못하죠? GG! 잘했습니다 우리 팀. 야, 근데 이 불리하던 걸 이겼네. 좋네. 아, 여러분들 이제 다른 캐릭터 좀 하겠습니다. 저 마오카이 원챔 아니에요. <laughs> 저 마오카이 원챔 아닙니다. 요즘에 진짜 잘하는데 이 세 개를 받아본 적이 없는 것 같아. 맨날 두 개만 주네. 두루차차차 디니니니니 나나나나나나. 아, 그리고 여러분들 아까 그 우리가 그 솔랭 막 질 때 어떤 형님이 소리 좀 지르지 말라 해가지고 우리가 막 한마디 하고 그랬었잖아요. 야, 그 형님이 또 카페에다가 또 장문의 글을 쓰고 씨발 그냥 이제 절대 안 본다 캬퇴 이지랄 해놨길래 좀 죄송한 마음이 들더라고요. 혹시 지금 보고 계시나요 형님? 보고 계실 수도 있는데 그래도 뭐 아쉬운 건 아쉬운 거고 가신다길래 강제 탈퇴해드렸습니다 형님. 미련 없이 다음 생에 만납시다 형님. 심지어 재가입 불가로 강제 탈퇴해드렸거든요. 예, 다음 생에 꼭 다시 인사드리는 걸로. Adiós.